네, 어, 저는 지금 방송을 하러 지금 방송실에 와 있는데, 어, 저는 제가 이번 방송에서 맡은 역할은 제작국입니다. 제작국은 이제 어, 방송의 대본, 제 큐시트를 써오는 건데, 제가 이렇게 집에서 아까 보여드린 것 같이 큐시트를 써왔고, 이걸 이제 아나운서에게 전달해서 저만의 방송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어, 제작 방송 녹음을 하러 왔는데요. 어, 저랑 같이 방송하는 저희 국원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칠 기 기술국장을 맡고 있는 이종찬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나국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칠 기 아나국을, 아나국 국장을 맡고 있는 윤찬솔이라고 합니다.
네, 아나국장님은 이번 방송에서 뭐, 무슨 일 하시죠?
저 이번 방송에서 아이티엑스라는 방송의 아나운서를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럼 같이 부스실 한번 구경하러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여러분들 여기가 저희 아나운서실 부스실인데요. 어, 녹음할 때 되면 여기 방송 중 하면서 불이 뜨면서 녹음이 시작되게 됩니다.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벽면이 소리가 잘 새어나가지 않, 않도록 되어 있고요. 어, 이 마이크 두 개 가지고 두 명이서 방송을 진행할 때도 있고, 보통은 여기서 한 명이 앉아서 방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저쪽에서 제작국, 아, 어, 기술국에서 앉아서 저한테 사인을 보내기도 하고, 저는 그거에 따라서, 어, 지시에 따라서 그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기술국장님, 기술국실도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네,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이 기술실입니다. 기술실로서 여기는 믹싱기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마이크가 있고, 그 다음 여기 씨디 플레이어를 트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피씨, 그 다음 뭐 내부 앰프를, 내부 앰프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모니터, 그 다음에 밖에 소리를 송출할 수 있는 외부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은 여기가 내부 앰프인데, 이걸 키면 이 기술실과 저 부스실의 소리가 들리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거랑 이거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두 개는 외부 앰프로서 이제 방송을 틀게 될 때 건양대학교 학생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송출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방송 시작해 볼까요?
어, 저희 녹음 아이트윅스 이제 끝났는데요. 저희 방송 월요일 오후 한 시 이십 분부터 한 시 사십 분까지 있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KYBS 보도국 이십칠 기 이은지입니다. 지금은 제가 진행하는 방송 녹음을 하러 방송실에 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녹음하는 모습을 보러 가실까요?
자, 지금 이렇게 녹음을 마치고 왔는데요. 기술국장님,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네, 오늘 방송 잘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앞으로 졸업을 앞둔 학, 학생들한테 유익한 정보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 목요일 점심마다 방송 잘 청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진행한 방송은 건양인의 잡학사전이라는 방송인데요. 어, 학우분들한테 뭐 취업이나 건강이나 그런 유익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는 방송이니까 매주 목요일 점심에 잘 들어주셨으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끝.